시간이 되었으므로 어, 월요 통일 예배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어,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사 장입니다. 삼백사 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변치 않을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그 바로 옆에 삼백오 장, 삼백오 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삼백오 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월요일을 맞아서 다시 한번 주님 저희 YMK 월요 통일 예배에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다시 한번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정말 그 기도 처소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하나님 다시 한번 기름 부어 주셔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만 바라봤을 때에 모든 돌파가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에게, 저희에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미, 믿음이 연약하기에 다시 한번 주님 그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세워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님 저희가 부족하기에 모든 일정 가운데 앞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YMK 다시 한번 주님 기도하면서 저 열방 가운데 저 북녘 땅에 오직 주님 저희가 그 빛과 소금이 되는 하나님의 귀한 단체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귀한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위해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그 담대함과 그 믿음을 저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유명순 목사님 다시 한번 기름 부어 주옵시고 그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저희 심령에 쪼개지고 오직 예수님만 더욱더 바라볼 수 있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역사가 이곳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다시 한번 아버지 믿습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반갑습니다. 샬롬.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신약 예, 빨간색 고린도전서 이 장입니다. 이백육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백육십오 페이지에 이 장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 보겠습니다. 신약 이백육십오 페이지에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우리가 바라봅시다. 네, 오늘 하나님이 예비하신 게 무엇이냐? 오직 성령으로만이 이것을 통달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시월 이일, 시월 이일 되면요, 로샤샤넷입니다. 나팔절 시작이고, 어, 유대달력으로 일월 일일입니다. 네, 우리는 양력의 일월 일일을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의 시간표, 구약부터 내려왔던 유대달력은요, 로샤샤넷이라 해서 유대달력이 시월 이일부터 일월 일일에 들어갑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새로운 영을 부어주세요. 항상 제가 칠 년 동안 이스라엘 가서 느낀 게요, 그 로샤샤나 나팔절이 시작되면요, 새 영과 하나님의 새 기름이 부어지는 걸 느껴요. 처음에 몰랐어요. 제가 매 통곡예배 가서 새벽에 막 그 이사야, 예레미야서 엄청 읽거든요. 근데 그때 보면 갑자기 하나님의 막 강력한 그 말씀에 막 뭐가 입혀진 걸 느껴져요. 그래서 로샤샤넷은 지금 시월 이일을 통과하면서 나가는데요. 저희가 다음 주 추석이고 이제 시월 이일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날을 위해 어떻게 준비하고 기도해야 되는 방법을 제가 성경적 처방전을 한번 나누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어, 내, 내년 그러니까 시월 이일, 이일의 유대 달력은 어떤 해냐면요. 유대 달력의 숫자로 나요. 오칠팔오 년, 오칠팔오 년. 이 오칠팔오, 우리가 오천칠백팔십오 이게 아니라 오칠팔오 년은요. 숫자가 이 히브리는요. 히브리어 글자가 숫자를 다 내포하고 있는데 암시가 있는데 오칠팔오는요. 성령의 갑절의 숨결이 부어지는 성령의 은혜의 은혜의 갑절의 은혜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금 요셉의 흉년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 놀라운 것은 중요한 시월 이일은요. 로샤샨을 통과하면서 뭐냐면 은혜의 은혜가 부어지는 시작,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정확히 하십니다. 그래서 오칠팔오는 팔오년은 뭐냐? 바로 성령의 갑절의 은혜가 아까 말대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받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다 받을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안 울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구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비밀을 제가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이 지금 하나님의 예비하신 거, 우리 각 사람에게 예비하신 은밀한 것이 무엇이냐? 오직 성령으로만 이것을 보이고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과 귀로 마음으로는 어떤 것도 예측을 할 수가 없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갑절의 은혜의 은혜를 더한다는 것은요, 무엇이냐? 성령의 숨결이 갑절이 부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 생기를 코에 후 불었어요. 그 생기가 갑절이 들어오는 마른 뼈들이 일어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우리의 그동안 기도했던 많은 영혼들이 그리스도 안에 돌아오는 시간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성령 안에서 이것을 어떻게 붙들어 가야 되는지 오늘 그 방법을 한번 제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에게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에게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 중에 어떤 결혼이라든지 진로라든지 어떤 방법들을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그 자녀들에게 권면할 때 어, 너는 배우자가 어떤 사람이 이상형이니? 하면 아, 돈이 많, 여자애들은 아, 집도 있고요, 돈도 있고요, 어떤 이런 조건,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갖춘 남자들을 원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남자애들은 남자애들에게 얘기하면 어떤 여성을 원하느냐? 저하고 마음이 통하고 뜻이 통하면 됩니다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예쁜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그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하나님의 영은요, 우리가 부르신 가운데 한 몸을 입은 자, 한 뜻을 품은 자를 만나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뜻을 품은 자. 자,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요, 어떻게 예수님의 그 생기를, 생명의 숨결을 갑절로 받을 수 있냐면요, 오늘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들어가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것을 붙들으셔야 돼요. 이 줄기, 다림줄이 내리져 있는 것을 하나님의 그 뜻을 꽉 잡을 때 어떤 일이냐면요, 그 하늘로부터 오는 그 생기의 숨결이 내 안에 보혜사 성령님이 충만함으로 저에게 갑절의 은혜의 은혜를 이끄시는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정확한 것은요, 이 로샤샤낫이 다가올 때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해야 되냐, 어떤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갖고, 오늘 우리가 선포했던 말씀을 갖고요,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성령님의 권능으로 저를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것을 깨달아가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오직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나가셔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아, 성령의 충만함, 오늘 예배 전에 혹시 그런 거 느끼신 분이 있으면 아마 저하고 동의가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몸 아침에 나올 때까지 멀쩡했는데 예배 직전에 갑자기 다운되고 막 그냥 몸이 기력이 빠지고 지쳐 보여. 지친 일을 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지칠 수가 있어요. 이것이 영적인 공격입니다. 이런 것들이 영적인 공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는요, 성령 충만함을 요청할 때 갑자기 이 영이 떠나버리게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는요, 지금 로샤샤낫이 들어오는 일월 일일 날, 어, 요번에 우리가 이십일 일 작정을 했는데 그 작정에 어떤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받은 마음이 있을 거예요. 아, 나는 이제 얼마 없어 직장을 그만두고 새 일을 하나님이 갑자기 일본으로 가라는지 아니면 어느 나라를 가라는 마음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게 언제냐? 한 열, 십이월달, 그거는 제가 생각하는 거죠. 왜? 인위적으로 회사를 그만두고 정리하는 시간이 한 삼 개월이면 될 것이다. 해서 십이월 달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것이 하나님 뜻이 아닌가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선포는요, 놀랍습니다. 주님으로부터 그 뜻이 정말 일본으로 가기를 원하고 열방으로 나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면 우리는요, 이 로샤샤낫에 하나님 나가셔야 된다는 거죠. 이 로샤샤낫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뜻을 붙들고 어떤 여건, 어떤 환경을 보는 게 아니라 아멘하고 주님이 나가랄 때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에게 다 나가라는 게 아니라 어떤 마음을 주실 때, 아, 이번에 요것을 어떻게 우리 남편을 믿음으로 어떻게 더 세울 수 있지? 이렇게 할 때 어떤 것을 미루지 마시고요. 로샤샤나 바로 시월 이일부터는요, 새 영이 더 갑절의 새 영이 부어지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계시가 일어납니다.
근데 다 일어난 게 아니라 이것을 활성화를 시켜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을 영으로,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활성화를 일으키셔야 돼요. 뭐냐면 주님, 이 시간에 저에게 성령의 갑절의 은혜의 은혜, 이 오칠팔오 년에 부어지는 새 영, 하나님의 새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이렇게 요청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깜짝 놀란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땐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님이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여러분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들을 바라보고 그것을 받는 시간, 실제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아무리 하나님의 새 영, 하나님의 예비하신 것을 부어줘도요, 받을 수 없는 것이 뭐냐면요, 여러분이 깨어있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어요. 이것은 오직 육으로 받는 게 아니라 뭐라고 했어요? 영으로만 받을 수 있어요. 영으로 받아야만이 여러분이 나갈 때, 어떤 일을 할 때, 새 일을 할 때, 새 직장, 새 일을 할 때 이게 낯설고 내가 이건 전문가가 아닌데요, 어, 나 이건 내가 잘하는 부분이 아닌데요 해도 하나님의 부어주심은요, 그 일에 전문가들이 붙여지고 그 일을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이 기대하셔야 돼요. 이 시즌은 어떻게 내 틀, 내 기준, 아 나는 돈 있고 집 있는 남편을 만나고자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평생 못 만나요. 바라보기만 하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 내 뜻이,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오직 주의 뜻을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주의 예비하신 것들이 풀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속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시간에 모든 장막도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중요한 건 성령 안에서 어떻게 이것을 활성화시킬 수 있냐? 나를 드려줘야 돼요. 성령 안에 나를 굴복하고 순종하며 이 모든 상황에 내가 이해가 안 될지라도 오직 주님 아멘하고 나갈 수 있는 자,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받으셔야 돼요. 아, 나는 이렇게 하니까 내 생각으로는, 여러분 사람 늘 그래요. 어떤 것을 계획하고 이것은 아직 내가 돈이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때가 안 됐다고 표현해요. 모든 기준을요, 돈이 준비가 안 되면 아직 때가 아닌가 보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게 아닙니다. 그 재정은요, 잠시 여러분에게 어떤 믿음을 달 수 있는 저울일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능치 못함 없는, 하나님은 돈이 없는 분이 아니라 능치 못함 없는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만유의 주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불가능한 게 가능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할 수 없는 것들이 가능하는 일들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어, 저희는요, 민통선 성전을 늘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지붕이 새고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랬었는데, 아니 세상에 하나님의 이 시즌이 되니까 우리가 선포하고 우리가 원했던 것들이요, 정말 하나님 결국은 우리가 아무도 알 수가 없었어요. 근데 놀랍게요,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니까 엉뚱하게 우리가 그동안 선포했던 것들이 그분을 통해, 업자를 통해 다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와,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시간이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었구나. 이걸 바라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어떤 열매, 어떤 결과만 집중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한 것은요, 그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한 것들을요, 우리가 바라볼 때 이것이 믿음의 성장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반드시 우리가 그 여정의 동행 가운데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결론만 있으면 믿음은 자라지 않아요. 아, 응답됐어요. 어, 믿음 확 자랄 것 같죠? 아닙니다. 바로 떨어집니다. 그 당시엔 좋아 보인 것 같지만 바로 믿음이 없어져요. 오직 뭡니까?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함께했던 어렵고 안 됐던 여정 가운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결론적으로 끝까지 끌고 가셔서 결론은 내가 원하는 결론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의 방법이었구나. 이거를 깨달을 때 우리는 믿음의 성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오직 예수님이 나에게 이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조명하고 어떻게 예비하심을 보여주기를 원하는지, 우리가 그분 안에 그분 안에 그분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야 되고 마음을 열어야 되는데 우리는 완악하기 때문에 안 돼요. 인간은 너무도 완악해요. 자기 중심이거든요. 무엇이든지 자기 중심으로 결정하고 자기 중심으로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들어야 되냐? 성령 안에 귀를 요청하셔야 돼요. 성령님, 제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귀와 마음을 열어주세요. 내 영을 열어주시고 오직 기름 부음으로 부어주세요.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요청했을 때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은밀하고 예비하신 것들을요, 여러분이 알 수 없는 그 영으로만 알 수 있는 것들을 내 안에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이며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에 때로는 하기 싫은 걸 순종하게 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반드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억지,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아, 시어머니 만나기 싫은데 하나님 이번에 만나란 마음을 이번에 성경 읽는데 계속 마음을 주고 기도할 때마다, 아, 시어머니 이번에 추석 때 꼭 뭐 선물하란 마음을 줬는데, 아, 괜히 그분 만나면 또 한, 듣기 싫고 막 이런 불안한 게 있어요. 근데 놀랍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오히려 그 시어머니가 문제에 나에게 항상 불씨를 줬던 분이 아니라, 와, 하나님의 능력이 그분 통해 듣게 하십니다.
우리는요, 때로는 믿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지만요, 안 믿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전달할 때가 있거든요. 당나귀의 입을 열 때도. 그런데 우리는요, 그것을 받아들이고 분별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영특하고 지혜로운 자가 아닙니다. 오직 성령 안에 깨어 있으셔야 돼요. 성령 안에서 들어야 돼요. 오직 주님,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하든 성령 안에서 우리가 분별하게 해주세요. 저는 어떤 분이 상담을 지금까지 한 이십 년을 상담해 왔던 것 같아요. 세월이. 근데 저는 상담학 전공을 하진 않았는데, 근데 이 상담을 하면서, 그리고 제가 신대원에서 공부할 때 코칭을 공부했어요. 근데 그때 전문 교수님들 통해서 공부하면서 그동안 이십 년간 상담이요. 와, 제가 전문 상담가는 아닌데 너무도 명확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걸 정확히 알 수 있었던 건요. 제가 상담을 시작하고 상담학을 전문으로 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이 누군가를 보내줄 때 항상 이런 기도를 하라 했거든요. 성령님, 저는 저 상대방의 상황, 환경을 전혀 모릅니다. 오직 제 영과 눈과 귀를 성령께서 저분이 얘기할 때마다 조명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세요. 저분을 통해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세요. 그 얘기를 늘 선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손잡고 선포, 처음 상담도 그렇게 선포하고 기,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면 이분이 얘기할 때 답이 다 있어요. 문제를 막 얘기하는데 본인이 문제를 얘기하는데도 답을 본인이 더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듣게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조명해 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권면을 해봅니다. 그러면 다 백중백 다 해결돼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이 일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은밀한 것들이 드러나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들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항상 성령 안에서 들으셔야 돼요. 성령 안에서 깨어 있어야 돼요. 이제 하늘의 비밀이란 것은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기를 사람의 눈과 귀로 볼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기는요, 내 안에 성령만이 그 생기를 갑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을 주장하셔서요, 저를 이끌어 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를 깨어있게 도와주신 분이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 직장이나 하던 일을 바꾸고자 아니면 이사를 하고자 하는 분이 계시다면 분명 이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령님, 오직 저를 도와주시고 내 굳은 터를 제거해 주세요. 내 마음에 있는 굳은 터와 굳은 틀을 하나님 제거해 주셔서 내 마음에 부드러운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이제 하늘의 생수를 부어주셔서 나에게 굳은 틀을 제거하면서 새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 은밀하고 예비하신 것을 붙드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꼭 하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요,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인도하십니다.
아멘.
성령의 선하시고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날마다 하나님의 은밀한 가운데 그 보화를 캐는 시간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제가 늘 외치잖아요. 환난입니다. 환난입니다. 아, 맨날 이런 얘기만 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환난이 뭐냐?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우리를 피난처를 주는 게 갑절의 숨결을 부어준대요. 갑절의 숨결. 환난을 피할 수 있는 갑절의 숨결을 받기 위해서는요, 생기를 받기 위해서는 나한테 부어주세요. 은혜, 교회 가서 막 은혜만 구하면 되지 않아요. 뭐냐? 오직 여러분이 깨어 있어야 돼요. 삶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셔야 돼요. 굳은 마음을 제거하셔야 돼요. 그래야 교회 가서 예배 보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할 때 삶으로 그걸 가져오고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굳은 마음을 제거할 수 있는 것은요, 오직 하늘로부터는 생수입니다. 예수님의 영으로 오는 그 기름 부음입니다. 그래서 그 생수를 나에게 부어주시옵소서. 나의 굳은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나의 틀을 깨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밀한 것들을 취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번에 놓치면 안 됩니다. 이 로샤 샤나세만 부어집니다. 로샤 샤나 나팔절에만 부어지는 뭡니까? 하나님의 이 일 년 오칠팔오 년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blessing, 축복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 딱 일주일이에요. 이부터 구일까지죠. 딱 일주일 나팔절을 지날 때 여러분 먼저 기도하셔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주여 나에게 생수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생수를 부어주시옵소서. 나의 굳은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기의 갑절의 은혜를 그 숨결을 받는 자가 예비하신 하나님의 이 환난에 피할 수 있는 예비하심을 붙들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멘. 이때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칠 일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딱 기도하시고 여러분에게 깨어 나팔절에는요 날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말씀으로 기경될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 안에 순종하셔야 돼요. 나는 새벽기도 드려요. 예배 드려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러나 내 영을 깨우는 건요, 내가 해야 돼요. 내가 성령 안에 계속 요청하면서 말씀으로 기경하고 기도로 기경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일주일을 깨어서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구별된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깨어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 숨결, 갑절의 생기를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나팔절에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 은혜 가운데 거하고 붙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내 뜻을 주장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그 뜻을 바라, 붙들 수 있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기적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네.